창세기 단어별 원어 강해 오늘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이 문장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3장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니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또 창세기 2장 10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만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두 절의 내용이 같습니다. 다만 이 먹다라는 부정사가 복수냐 단수냐는 것만 빼고는 위에 창세기 3장 5절에서는 먹다는 말이 복수입니다. 그래서 כי ביום אכלכם ממנו. 창세기 2장 10절에 먹는다는 말은 단수입니다. כי ביום אכלך ממנו. 왜 문장이 같은데 단수와 복수가 다를까요? 우리 성경으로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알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자가 있기 전에 아담에게 말씀하셨고 아담은 뱀의 말을 듣지 않고 여자의 말을 듣기 때문입니다. 여자를 통하지 않고서는 뱀이 목적 달성을 하기 어려움을 간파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먹는 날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그래서 누구의 말이 옳았을까요? 뱀의 말, 즉 세상의 말은 설득력이 있고 이성적 판단으로 옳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도 싫은 너 죽는다는 소리뿐입니다. 그러나 뱀의 말은 어떻습니까? 너희 눈이 밝아질 것이다. 선악을 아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얼마나 그럴듯한 말입니까? 얼마나 마음이 끌리는 말입니까? 그러나 눈이 밝아지는 것이나 선악을 아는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나 당장에 나타나는 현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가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의 종말까지 내다보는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했고 어떤 하나님처럼 되어야 하는가를 바로 알아야 했습니다. 창세기 3장 7절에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먹고 눈이 밝아진 그 결과가 겨우 이거였습니다. 온 우주의 진리나 깨우칠 줄 알았던 그들의 생각이 겨우 아랫도리가 드러나 보이는 정도일 뿐입니다. 선악을 아는 하나님같이 된 그들이 겨우 무화과 잎사귀로 아랫도리를 가려야 하는 처량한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금계를 범한 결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다만 결과를 향한 시작일 뿐입니다. 범죄 시작은 미미하고 시시합니다. 열매 하나를 따서 둘이 나눠 먹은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크고 길고 널리 확산됩니다. 관계된 모든 사람이 오래오래 고통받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죽음이 무엇입니까? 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죽지 못해 사는 것입니다. 행복도 없고 평안도 없습니다. 짐승처럼 먹을 것을 찾으러 다녀야 하고 새끼 낳고 키우며 겨우겨우 하루하루 똑같은 삶을 반복해서 연명할 따름입니다. 창세기 3장 8절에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죄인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갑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레미야 23장 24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모스 9장 2절과 3절에 저희가 파고 음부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취하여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취하여 내려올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뱀을 명하여 물게 할 것이요. 이 말씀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요나서를 보면 압니다. 요나서 1장 3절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선가를 주고 배에 올랐더라. 9절과 10절입니다. 그가 대답하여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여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낯을 피한 줄을 그들에게 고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냐 하니라. 창세기 3장 10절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어디서 이제까지 보지도 듣지도 못한 두려움이 엄습해 왔습니다. 이 두려움 자체가 무엇입니까? 요한 사도는 두려움 자체가 형벌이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두려움은 형벌이요 형벌은 죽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형벌을 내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것은 죄가 한 짓이요 죄는 미혹으로 결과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과정을 이렇게 요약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먹는 날에 죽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생명으로부터도 멀어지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지킬 자격을 상실한 것입니다. 에덴 동산을 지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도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자는 남을 다스릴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곧 자기를 지키는 것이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곧 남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자기를 지키는 것이요 곧 남을 다스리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우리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 가운데 품고 지켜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